야, 니 섹시수트 모델이면서 씨.
어? 어?
섹시수트 옷 안 입고 다른 명품 옷 입고 있노?
이 명품이 아니고 섹시수트 옷입니다.
어. 아, 섹시수트 옷이가.
어, 섹시수트, 섹시수트가 곧 명품 아이가.
아. <laughs> 맞지, 맞지.
어.
니 정신은 정신 안 차린 줄 알았다.
<laughs> 자, 굉장히 좀 고급스러운 오늘 울 자켓.
<laughs> 어.
요게 울이 함유량이 칠십 퍼센트입니다. 어, 함유량이 굉장히 높고, 그래서 이 질감 자체가 진짜 이 말이 안 돼.
와, 지긴다. 이쪽으로 살짝 서봐봐. 오. 음. 아, 말이 안 돼.
와, 이 진짜 이, 이 보세 옷에도 나, 이 보세 옷에도 나올 수 있는 퀄리티가 아니야 이거.
아, 딱 봐도 근데 고급스러워 보인다. 아, 퀄리티 죽인다.
어?
차르르 떨어지는 거 봐라. 아래 위로. 와, 따마.
디자인도 군더더기 없이 촤르르 떨어지는 딱 미니멀한 딱 그런 느낌.
어. 오, 야, 풀어서 풀어봐, 풀어봐봐.
확실히, 확실히 미니멀한 느낌이 확 나고, 딱 요렇게.
오. 오, 그렇게 입어도 이쁘다.
어.
아, 이쁘다.
디테일도 굉장히 좀 간결하게.
음, 간결하고 미니멀하고, 음.
어. 그렇지, 그렇게 딱 들어갔어.
아, 이뻐.
어, 핏감이 너무 좋다 이거.
어, 픽업 진짜 좋다.
이 소재감
소재감이 진짜, 아, 이거 실제로 만져봐야 돼.
어, 진짜 부드럽고 너무 고급스럽습니다.
지기네. 어.
자, 요거는 컬러가 세 가지 준비했습니다.
오케이.
어, 울 자켓 계단하십시오.